자, 이번에 살펴보게 될 기업은 레몬입니다. 레몬. 회사 이름이 아주 상큼하죠. 예전에 한제 한때 이제 상당히 반짝반짝하는 흐름을 보였다가 뭐 지금 차트에서부터 줄창 밀려가지고 뭐 시장 관점에서 완전히 뭐 멀어진 회사인데요. 시장에서 관점은 완전 그래서 이제 매출 어, 시가총액이 팔백오십팔억이 안 되는 아주 작은 작은 회사가 됐습니다. 아주 작은 회사가 됐는데 최근에 어, 시세가 세죠. 이게 낙폭이 워낙에 크게 진행된 종목이라 이건 뭐 이 현재까지 정확하게 얘기하면 현재까지 주가는 이게 dead, 데드캣바운스 수준도 안 되는데요. 현재 주가 수준은 뭐 죽은 고양이의 꿈트림 그 수준에 불과한데 낙폭이 워낙에 크다 보니까 저점에서는 벌써 오십오 퍼센트가 됐네요. 저점에서. 자, 마지막 저위의 고가, 작년 이월달의 고가에서부터 지금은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정확하게는 여기까지 들어가게 되면 벌써 더블 넘어 들어가게 되면 이 진폭 구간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이렇게 진폭 구간이 큰 경우는 네, 절반선을 그어라. 그렇죠? 절반선 이렇게 그어집니다. 오늘 그 라인을 살짝 넘어갔다가 후퇴하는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레몬. 자, 이거 뭐 하는 회사냐? 나노 관련 사업 전문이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membrane 이렇게 돼가 membrane 필터 하면은 시노펙스도 나옵니다만, 자, 나노 섬유 membrane 제조해 가지고 전자파 차폐 뭐 이런 나노 관련 사업을 한다. 신규 사업을 발굴해서 기획하기 위해서 준비 중이다. 그렇죠? 전체적으로는 상태가 안 좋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잠깐 반짝하고 어 이제 코로나 때, 때 이제 반짝 반짝하고 그러고는 다시 그 전에도 적자, 그 이후에도 적자. 그래서 작년도의 경우는 매출이 백오억에 영업이익이 백십칠억 적자, 매출보다 적자 폭이 더 커서 그야말로 완전 한계 기업 성향을 나타내는 기업인데 이게 지금 튀어올라요. 아, 왜냐라고 하면 살펴보겠습니다. 왜냐? 전자부품 방금 나왔던 그거죠? 네, 전자부품. 지금 지금 뭐 기업 개요에서 나왔던 거랑 똑같아요. 뭐 별게 없어. 네, 저 앞쪽에, 저 앞쪽으로 가서 보겠습니다.
이거 한계 기업이라서 예, 무상감자도 있었고요. 그러고는 지금 뭐 없죠? 없습니다. 어저께도 그랬었고요. 오늘도 그렇고요. 최근 이, 이 한계 기업 쪽에 개별 이슈 가지고 튀어들어온 종목 굉장히 많았죠. 어저께 에, 어저께 뭐 상승률 상위 이십 개 종목 중에서 어, 이게 십중 팔구라고 할 만합니다. 상승률 상위 이십 개, 지금 어제도 그렇고 그 앞에도 그러고요. 상승률 상위 이십 개 종목 중에서 서너 개를 제외하면 대부분이 다 잡주 작전주죠. 잡주 작전주. 어제 같은 경우 뭐, 자, 압타바이오라든가, 자, 라파스, 이렇게 이제 분명히 올라올 만한 이슈가 있는 이런 종목들 제외하고 나면 대부분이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돈질해 가지고 올라오는 거, 뭐 삼자 배정 증자를 했다, 뭐, 뭐 십이 발행했다. 아니 십이 발행한 게 왜 급등 이유냐고. 십이로 왜 발행을 했느냐, 뭐에 쓰려고 하느냐. 예? 그게 그걸 발행해서 쓴 돈 가지고 실제적으로 사업에 전환할 의지가 있느냐, 예? 사업을 확장시켜서 새롭게 들어가서 뭐 돈을 벌 만한 의지가 있느냐, 이런 걸 봐야지. 그냥 운영자금 뭐 이래가지고서는 이렇게 올라 들어가면 뭐 무슨 의미가 있냐고. 이거 작전 세력들 다 좋은 일만 시켜주고 끝나버리는 거죠. 작전 세력도 좋은 일만 시켜주고 끝나는 거죠. 오늘도 지금 뭐 그런 게 어제보다는 좀 나아요. 어, 어제보다는 좀 낫는데 이제 오늘도 이제 그런 게 꽤 보입니다. 지금 이유 없이 예, 전형적인 전통적인 이제 작전주 이름들 상당히 많이 보입니다. 예, 휴림 로봇도 있고요. 스카이 문스 테크놀로지 있고요. 에머리지 아직도 여기 껴 있고요. 초전대추, 예, 뜬금없는 자, 휴림 로봇, 알체라, 스타플렉스, 뭐 이런 잡자두들 어제보단 그래도 조금 낫습니다만 이제 계속 계속 이러고 있어요. 작전 세력. 그러니까 이것만으로는 지금 뭐 아무것도 없어요. 나온 것처럼 뭘 한 게 없어. 그거 가지고 지금 이거 지금 될까요? 이거 전환 되겠습니까?
먹튀성 지금 작전성의 흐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있기 때문에 뭐 이 개인 투자자들 보시게 된다면 그, 그동안 이 소형주 뭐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 너무 오랫동안 왕따가 됐었죠. 예, 너무 오랫동안 예, 따돌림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아, 급해져. 어, 마음이 좀 급합니다. 예, 마음들이 급하기 때문에 뭐 이런 종목도 이제 반짝하면 일단 예, 예, 단타로 돼서 아, 먹고 들어가자. 아, 뭐, 뭐 그러고 지금 들어오는 흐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예, 이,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 예, 바로 이런 식으로 예를 들자면 올라 들어온다고 해도 이렇게 밀려버리게 되면 예, 어 하는 순간에 그냥 잡혀버리게 되면 뭐 걷잡을 수 없이 흘러내려가게 됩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들어왔다가도 이렇게 눌려 들어오면 뭐가 있어야 예, 뭐 재료를 주든지 실적이 되든지 예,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실적도 안 돼. 예, 이렇다하게 재료 나올 것도 없어. 그럼 이걸 뭘 믿고 이걸, 이걸 따라 들어가겠냐는 얘기죠. 뭘 믿고. 그럼 이런 데서 물려버리게 되면 다음 기회도 못 잡게 되는 겁니다. 다음 기회도. 다음 기회도 못 잡아요. 그나마도 지금 이런 단순 반등의 경우도 지금 거의 다 들어왔거든요. 지금 다 들어왔죠? 위로 이제 공간이 얼마 없어요. 결국 물립니다. 이런 종목들은 결국 물리게 돼 있어요. 이렇게 강력하게 빵 하다가도 결국 박살나서 물려버리게 돼 있죠. 그래서 이런 쪽엔 너무 아무리 급해도요, 너무 많이 들어가지 마시고, 자, 지금 바이오주들 같은 경우 계속 계속해서 올라옵니다. 바이오 일군주들은 벌써 줄줄이 다 신고가, 사상 최고가 찍은 종목이 다섯 개나 나오고 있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어, 지금 이군주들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바이오 쪽 같은 쪽에서 순식간에 더블, 더블, 따더블 내준 종목들이 계속 등장하고 있는데, 그쪽에서 크게 회복할 수 있는 기회 놔두고 왜 이런 잡주 들어가 가지고 잡주 들어가서 헤매시냐 이겁니다. 그래서 잡주에 시세만 보고 들어가는 매매 더 이상 하지 마시고, 이제 크게 뒤쪽 하반기에 이제 금리 인하 사이클이 들어오게 되면 올라나올 수 있는, 올라올 수 있는 그쪽 종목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자, 천재투자티비에서 천재투자 무료 채팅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검증된 이십여 분의 전문가분들이 매주 한 분씩 돌아가면서 이제 채팅방 리딩해주고 계시고요. 뭐 잠깐 하다가 뭐 유료로 전환하는 거 아니냐 그런 거 없습니다. 평생 계속 무료입니다.
장중 무료 추천 나와서 무료 추천주로 수입도, 수익도 지금 짭짤하게 내고 있고요. 그리고 기법 강의도 나오고요. 전문가분들 스타일이 대부분 다르기 때문에 이제 자기하고 이제 매매 스타일이 맞는 전문가분들 조금 기다리면은 나오죠. 그렇죠? 이번 분은 아니더라도 다음에 스타일 맞는 분들 나옵니다. 이십여 분이 지금 계속 돌아가면서 진행하니까요. 자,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제 시너지가 크게 발휘가 돼서 큰 수익을 낼 수도 있겠습니다. 자, 동영상 더보기 누르셔서 천재투자 무료 채팅방 들어오셔서 투자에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